자원회수시설 설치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광주시가 덴마크 코펜하겐에 위치한 자원회수시설 아마게르 바케를 시찰했습니다.
강기정 광주광역시장 등 광주시 대표단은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 소각시설이자 지역 랜드마크인 아마게르 바케를 방문해 환경오염물질 정화시설에 대한 설명을 듣고 친환경 소각시설을 주제로 대화를 나눴습니다. 시설 관계자는 아마게르 바케를 건립할 때 쓰레기 소각으로 에너지 활용도를 높이고 재활용에 초점을 맞춘 안전한 시설을 고민했으며 지역에 없던 스키장 등 여가시설을 마련함으로써 주민들에게 유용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광주시 대표단은 연간 발생하는 폐기물 40만 톤 중 58%를 처리하고 있는 아마게르바케의 첨단 매연 처리 설비, 탄소 저감 장치, 소각로 등 시설 전반을 견학했습니다. 광주시는 아마게르바케를 벤치마킹해 광주 자원회수시설을 친환경, 주민 친화적으로 조성하고 외관 디자인과 여가시설에 심혈을 기울이는 등 광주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.
한편 광주시는 자원회수시설 구축을 위해 관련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